300,000. Sorry? 300,000. One people. 300,000. Okay. You can let me wait five minutes? Five minutes? Yes. Okay. In here? Yeah. Okay. Oh, want we... park 부드러운 제가 늦게 오고 입구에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지금 시간에는 별로 사람이 없구나 했더니 현지인들은 지금 다이 시간에 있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재밌겠는데? 와, 물 색깔. 솔직히 아까 여기 오는 길까지만 해도 그렇게 막 기분이 막 편안하지 않았는데 아직 아 지금 그래도 여기 와서 좋은 풍광도 보고 바이크도 타니까 좀 힐링 된것 같아요. 예, <목소리> 스탑,

ăn gấu, em and, okay. uh, and lô, That's uh, ok, it's ok. No, no, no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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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. stop, stop, ah, yeah. stop, Okay, okay, okay. Okay. Look. Uh-huh. Look. Okay. Okay. <laughs> okay. Look, look, look. Right. Yeah. right. Okay, okay. <laughs> anyway. 오케이. 우리 친구가 이거 뭐 투어에 당연히 포함된 거지만 사진을 너무 열심히 찍어줘서 지금, 지금 여기 말고도 몇 군데서 가지고 사진 찍었고 덕다 엄청 열심히 노력하면서 찍어줘서 되게 고마워요. 잘 팔로우. 예. 팔로우. 베트남 사이 팔로우. 팔로우. 배경으로도 사진 찍자고 얘기했는데 아 제가 체력이 안 돼가지고 사진을 못 찍겠어. 사진 찍어 그 너무 열심히 해도 진짜 무마워 레드 샌드는 화이트 샌드랑 달리 무슨 액티비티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썰매는 있는데 그다지 별로 땡기지 않아가지고 그냥 좀 둘러보고 갈게요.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냥. 말 그대로 사막인데 뭘 저렇게 들고 다니시나 할머니들 여기서 코코넛 뭐 이런 거 파는 것 같은데 하루에 몇 개나 팔릴지 모르겠네. 아, 여기 와서 좋은 점 하나. 레드 샌즈 자체는 뭐볼거 없고 저기 바다에 배 많은 거 보세요. 아 저게 진짜 절경이네. 아, 너, no, 너, no. 아, 오케이. Okay. 이곳이 이번 투어의 마지막 코스고, 페어리 스트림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요정의 샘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투어에서 가장 와보고 싶었던 곳입니다. 근 생각보다 조금 주변이 깔끔하진 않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있는 있는데, 그래도 여기 풍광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뭔가 이렇게 되게 고요하고, 풀이 우거진 모습을 보니까 좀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 듭습니다 광목 경교 있지. 우리나라는 갑자기 꽃도 끓았어요. 여기가 길가 이네 자, 여기 올때 팁이 갑자기 물이 깊어지는 구간들이 있거니 중간중간. 그래서 꼭 반바지. 오치게다 Thank you. Bye. Bye. 저는 어쨌든 오늘 아침에 좀 위험 곡절이 있었지만 무사히 투어를 마치고 이제 스쿨에 돌아왔습니다. 좀 쉬었다가 이제 호치민으로 돌아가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